holppy 정지태목사님과 함께하는 매일성경 큐티.
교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일월 십오일 목요일입니다. 창세기 십일 장 일 절부터 구 절까지 묵상하겠습니다.
온 땅의 언어가 하나요 말이 하나였더라. 이에 그들이 동방으로 옮기다가 시날 평지를 만나 거기 거류하며 서로 말하되 자, 벽돌을 만들어 견고히 굽자 하고 이에 벽돌로 돌을 대신하여 역청으로 진흙을 대신하고 또 말하되 자, 성읍과 탑을 건설하여 그 탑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여 우리 이름을 내고 온 지면에 흩어짐을 면하자 하였더니 여호와께서 사람들이 건설하는 그 성읍과 탑을 보려고 내려오셨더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이 무리가 한 족속이요 언어도 하나이므로 이같이 시작하였으니 이후로는 그 하고자 하는 일을 막을 수 없으리로다. 자, 우리가 내려가서 거기서 그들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여 그들이 서로 알아듣지 못하게 하자 하시고 여호와께서 거기서 그들을 온 지면에 흩으셨으므로 그들이 그 도시를 건설하기를 그쳤더라. 그러므로 그 이름을 바벨이라 하니 이는 여호와께서 거기서 온 땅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셨음이니라. 여호와께서 거기서 그들을 온 지면에 흩으셨더라.
일 절을 봅니다. 온 땅의 언어가 하나요, 말이 하나였더라. 언어가 하나다, 말이 하나다. 이 자체는 아무 문제될 것이 없습니다. 좋게 들리잖아요. 하나라고 하니까. 그런데 이런 인간의 연합이 하나님의 뜻 밖에서 작동될 때는 얼마나 위험한가, 그걸 보여주는 게 오늘 본문 전체의 내용입니다. 인간의 연합과 인간의 통일성이 하나님 중심이 아니라 자신들의 욕망이 중심이 될 때는 많이 모이면 많이 모일수록 그것은 더 위험한 하나님을 반역하는 에너지로 바뀝니다. 오늘 본문도 그래요. 자, 사 절을 봅니다. 또 말하되 자, 성읍과 탑을 건설하여 그 탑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여 우리 이름을 내고 온 지면에 흩어짐을 면하자 하였더니, 여기 보면 성읍을 쌓고 탑을 건설한다. 이것은 문명을 이루고 도시를 건설하는 뭐 이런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그들의 연합이 만들어내는 이런 문명과 또 건물과 도시는 자기 이름을 확장하기 위한 거예요.
우리 이름을 내자 그렇게 말하잖아요. 인간은 하나님이 없는 자기 왕국을 본질적으로 만들고 싶어 합니다. 신앙 없이 성공하고 싶고 은혜 없이 안정되고 싶고 순종하지 않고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능력과 축복을 받고 싶어 합니다. 자기 왕국을 만들고 싶어 하는 거죠. 지금 이들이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자, 하나님은 어떻게 하시는가? 이제 오 절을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사람들이 건설하는 그 성읍과 탑을 보려고 내려오셨더라. 인간들의 연합이 엄청 높은 탑을 쌓고 하늘에 닿게 하자고 할 정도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걸 보려고 내려오시는 분이죠. 그 탑이 아무리 높아도 하나님은 그걸 아래로 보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내려오신 것은 우리의 드러나지 않는 마음의 동기와 은밀한 방식까지 꿰뚫어 보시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은 제동을 거십니다. 칠 절 팔 절 봅니다. 자, 우리가 내려가서 거기서 그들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여 그들이 서로 알아듣지 못하게 하자 하시고 여호와께서 거기서 그들을 온 지면에 흩으셨으므로 그들이 그 도시 건설하기를 그쳤더라. 아멘. 여기서 하나님께서는 인간의 연합을 깨어버리십니다. 그 연합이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이었기 때문이죠. 흩어버리지 않으면 더 큰 죄를 지을 가능성이 많았기 때문이죠. 뭉치면 뭉칠수록 하나님의 뜻 밖에 있는 연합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입니다. 이 흩어짐은 타락의 확장을 막는 하나님의 브레이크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간섭하시면 그걸 방해로 보아서는 안 됩니다. 방해처럼 보여도 은혜입니다. 내 계획이 그대로 실현되지 않았다고 좌절할 것은 아닙니다. 내 인생이 더 무너지는 것을 막기 위해서 하나님이 제동을 거시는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모두 욕망의 탑을 허물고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는 길에서 각자의 삶을 드리게 하옵소서. 우리가 연합하되 하나님의 뜻 밖에서 뭉치지 않고 주 안에서 하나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목요일 일월 목회 계획을 위한 기도.
재직 청지기 헌신예배, 교사 세미나, 신년 특별 새벽기도회를 통해 모두의 마음을 새롭게 하시고 한 해 동안 맡은 일을 기쁨으로 충성스럽게 감당하게 하옵소서.
주 안에 우린 하나, 모습은 달라도 예수 한 분만 바라네.
전도 소그룹을 새롭게 편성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섬세한 손길로 함께하여 주시고 함께 기도하며 준비하게 하옵소서. 청년부 겨울 수련회, 아동부 겨울 성경학교, 은혜 가운데 잘 준비되고 진행되게 하옵소서.
사랑과 선행으로 서로를 격려해 따스함으로 보듬어 가리. 주님 우리 안에 함께 하시니 형제자매의 기쁨과 슬픔 느끼네. 내 안에 있는 주님 모습 보네. 그분 기뻐하시네. 주님 우릴 통해 계획하신 일, 부족한 입술로 찬양하게 하신 일, 주님 우릴 통해 계획하신 일, 너를 통해 하실 일 기대해. 우리 다시 한번 고백합시다. 주 안에 우린 하나, 주 안에 우린 하나, 모습은 달라도 예수님 한 분만 바라네. 사랑과 선행으로 서로를 격려해 따스함으로 보듬어가리. 주님 우리 안에 함께 하시니 형제자매의 기쁨과 슬픔 느끼네. 내 안에 있는 주님 모습 보네. 그분 기뻐하시네.
계획하시니 부족한 입술로 찬양하게 하시니 주님 우릴 통해 계획하시니 너를 통해 하실 기대. 주님 우릴 통해 계획하시니 부족한 입술로 찬양하게 하시니 주님 우릴 통해 계획하시니 너를 통해 하실 기대.
우리 서로를 축복하며 다시 한번 고백합시다. 주님 우리 통해
주님 우릴 통해 계획하시니 부족한 입술로 찬양하게 하시니 주님 우릴 통해 계획하시니 너를 통해 하시니 너를 통해 하시니 우릴 통해 하시니 기대.
너를 통해 우리를 통해.